안녕하세요. 네, 경남 창원에 있는 어, 주식회사 교육과 비전 대표 어, 최웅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주식회사 교육과 비전은 어, 이천사 년도에 법인이 설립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지금 현재 경남 창원 대방동에 어, 소재를 하고 있고요. 지금까지 어, 직원은 어, 현재 칠 명 있습니다. 어, 또한 음, 저희들이 기업의 어, 프리랜서라고 하죠. 네, 그분들은 한 오십 명 정도, 네, 파트타임으로 프리랜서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기업은 어, 교육기획과 어, 교육 컨설팅을 하는 교육사업부와 어, 기업과 공공기관에 유통 납품하는 네트워크 사업부를 가진 사회적 기업입니다. 음, 교육사업부에서는 어, 웰다잉과 치매 예방 프로그램으로 어, 사회교육을 위탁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웰다잉은 어, 예전에 웰빙, 웰에이징 이런 이야기 들어보셨죠? 네, 그래서 그 이후에 있던 웰다잉이라고 합니다. 웰다잉, 잘 죽자입니다. 잘 죽기 위해서는 어, 아무래도 죽기 위한 준비, 어, 잘 삶을 잘 살아야 잘 죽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웰다잉 프로그램을 하고 있고, 어, 네트워크 사업부에서는 어, 마스크, 공기청정기, 어, 열화상 카메라 등을 어, 교육기관과 공공기관에 납품하고 어, 유지보수를 하는 주 사업으로 하는 기업입니다.
네, 어, 저희 기업은 음, 지역사회에 어, 양질의 교육 환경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어, 괜찮은 일자리 창출과 어, 지속 가능한 삶의 기회를 만드는 소셜 미션을 실천함으로 어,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기업입니다. 어, 괜찮은 일자리 창출이라는 것은 어, 저희들이 그 신중년 프로그램을 어, 저희들이 하고 있습니다. 인원이 약 오십 명 정도가 어, 우리 교육을 받아서 그 강사가 현재 나가서 어, 수입을 창출하는 어, 그런 인원입니다. 어, 아무래도 지금 현재 일자리 창출로 힘들지만 그분들이 자격증을 따고 또는 스터디를 해서 어, 어르신들에게 어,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그에 대한 대가를 어, 받으니까 아무래도 저희 회사로 봐서는 어, 그분들이 일자리 창출이 되지 않을까 싶고, 어, 한 예로 이천십구 년도에 제안서를 내서 작년도에 어, 저희들이 어, 십억 정도, 네, 정확하게는 한 구억 사천만 원 정도 어, 저희들이 정부 지원금을 받아서 약 백이십 명 정도 일자리 창출을 해야 되나, 어, 작년에 코로나로 터져서 어, 약 한 칠십 명 정도가 일자리 창출이 되었습니다. 어, 그게 회사로 봐서는 아무래도 신중년을 위해서 어, 그런 프로그램이지 않나 이렇게 싶고, 어, 양질의 교육 환경 서비스는 아무래도 우리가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어, 그, 어, 현재 우리나라에 맞는, 현재 실정에 맞는 이런 프로그램이 뭘까, 이런, 음, 프로그램을 기획을 하고 개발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들 연구팀에서 그 프로그램을 개발해서, 어, 사회 제공으로 하고자 하는 그런 기업입니다. 저희 기업은 이천사 년 구월에, 어, 법인이 설립되어 이천십육 년 구월에, 어, 사회적 기업 지정되었고, 이천십팔 년 구월에 일자리 제공형으로, 어, 사회적 기업 인정받았습니다. 사회적인가 라고 했을 때, 어, 처음에 저희들이 법인이 설립되었을 때는, 어, 직장 생활을 막 맹퇴를 하고, 어, 사회적, 사회에 발을, 첫 발을 내딛고 했기 때문에 어, 그때는 사회적 기업에 대한 지식도 사실은 없었습니다. 그냥 일반 기업이죠. 근데 그 이후에 사회적 기업을 첫, 음, 가슴에 와닿았을 때는 그냥 지원 관계 때문에 사회적 기업을 알게 되었지, 어, 사실 사회적인가 또, 어, 협업을 해서 또 협력해서 이런 생각이 사실은 전혀 없었습니다. 어, 사회적 기업을 계속 해왔고 지금도 지금 오 년 차로 사회적 기업을 하면서 아, 내가 공동체 생활을 해야 되겠고 나만이 살 수 있는 그런 게 아니고 더불어서 이렇게 사회 공동체를 나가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어, 그렇게 하면서, 어, 앞으로의 사회적 기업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좀 더 노력하고 앞으로 협업을 같이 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지금도 우리 기업이 어, 노력 중에 있습니다. 네, 어, 아마도 이천팔 년쯤 음, 사회적 기업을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어, 그 당시, 어, 기업이 많이 힘들었기에, 어, 보조금을 받을 수 있다라는, 어, 지인의 말에, 어, 많은 서류를 준비하였지만 진입하는 문턱이 너무 높아, 어, 포기하였습니다. 어, 그 이후, 어, 기업이, 어, 지역의 봉사와 후원하는 것들이 사회적 기업의 사회가치 실현과, 어, 다르지 않고 좀 더 폭넓게, 어, 지역사회 생태계 조성을 함께 하고자 이천십육 년에, 어, 다시 사회적 기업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시간이 지나면서, 어, 전에는 수입이 창출하면 회사를 위해서, 직원들 위해서 이렇게 하였지만, 어, 이렇게 사회적 기업과, 기업과 이렇게 인연을 맺으면서, 어, 사회공헌, 어, 그 다음에 사회를 위해서 후원하고, 어, 우리가 앞으로 나아갈 것을 한다는 그 자체가 조금 사회적 기업 마인드가 되지 않나 조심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어, 예비 창업자를 위해서, 어, 창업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있으며 그 이후 후원과 멘토로 이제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전문가 과정을 위해서 유월부터, 어, 전문인력 양성 과정을 운영하였으며, 어, 그 준비로 삼월부터 매주 사회적 경제기업 경영 핵심 연구의 스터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작년도에 제가, 어, 창원시 사회적기업협의회, 어, 회장 선출로 해서, 어, 그 이전에는, 어, 저를 위해서 또 우리 회사를 위해서, 어, 이익을 가지고 이렇게 활동을 했습니다. 근데, 어, 협의회 회장이 되고 나니, 어, 저보다는 협의회를 위해서 또 주위에 있는 우리 분과 또 우리 회원들, 어, 기업을 위해서, 어, 도나 시나, 어, 이렇게 들어가서 목소리를 높일 수밖에 없었다, 이런 생각이, 어, 들었고, 저도 이제 그렇게 좀 변해가는 모습으로, 어, 좀 부족하지만 앞으로도, 어, 협의회 수장으로서 그런 목소리가 좀 더 있어야 되지 않나, 이렇게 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기업의, 어, 정-, 전략기획팀을 소개하고 싶습니다. 어, 저희 기업 전략기획팀은, 어, 이천칠 년부터, 어, 외부 자문위원을 포함한, 어, 팀의 구성으로, 어, 매년 새로운 아이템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어, 제가 생각해도, 어, 매년 새로운 아이템을, 어, 개발한다는 게 쉽지는 않았지만, 어, 저희들 전략기획팀에서 다행스럽게 매년 새로운 아이템이, 어, 지금 생각하면 나온 것 같습니다. 어, 웰다잉과 치매 예방을 가지고 수익 창출을 하기가 사실은, 음, 힘든 그런 상황들이었습니다. 어, 저희들이 이천십칠 년 준비하기 전에 한 육 개월 정도 전에, 어, 이 프로그램을 준비를 시작할 때, 어, 저희들이 민간 자격증을, 어, 준비를 하였고, 어, 우리 강사 천여 명의 강사가, 어, 그 외부에 이렇게 교육을 받았지만, 어, 이십 퍼센트 정도 활동하기 위해서는 자격증이 있어야 되었습니다. 어, 그 자격증을, 어, 민간 자격증을 저희들이 했고, 그 자격증 과정을, 어, 전략기획팀에서 이렇게 수료할 수 있는 방법을, 어, 택했던 것입니다. 어, 그래서, 어, 저희 기업이 그 자격증의, 어, 수강료를 통해서 이제 수익 창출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까지 해왔고, 지금도, 어, 지속 가능한, 어, 기업 발전을 위해서, 어, 저희들 기업, 전략기획팀에서 연구 중에 있습니다. 첫째는, 어, 기업으로 창업 후 일 년 정도는 스스로 운영해서, 어, 경험과 신뢰를 쌓은 후 사회적 기업에 진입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왜냐하면 지원되는 부분만 생각하고 진입한다면, 어, 오 년 후 지원 종료 후는, 어, 기업과 근로자들은 뿔뿔이 사라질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둘째는 어, 지역사회와 공동체 역할을 고민하고 어, 명확한 비즈니스 모델로 기업을 운영하겠다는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현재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기업들이 힘든 가운데 또 어렵고 어, 힘든 대표님들과 함께 이 시기를 극복할 수 있도록 빛과 소금의 역할이 되고자 어, 저도 함께 노력하겠습니다.